안녕하세요. 명당에서 홍성군 역을 맡은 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좀 부족한 점도 있을 텐데 이렇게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소중한 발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추석 연휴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승우입니다. <laughs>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저희 이렇게 왔는데 환영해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아, 추석인데 맛있는 거 좀 드셨어요? 네, 이제 앞으로 삼 일 연장으로 맛있는 거 계속 드시고요. 무슨 말이죠, 이게? 죄송합니다. 추석 재밌게 잘 보내시고, 네, 오늘도 또 명당 보셨으니까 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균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내일이 추석이잖아요. 네. 메리 추석, happy, happy, happy. <laughs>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다들 서울로 분, 서울러 분들이신가요? 예. 아, 귀한 길을 포기하시고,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응원해주시고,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원근입니다. 어, 이렇게 영화가 있으니까, 아, 두 시간이었으니까 열두 시 조금 넘어서부터 우리 영화 보신 건데, 어, 이렇게 점심부터 우리 영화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식사를 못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영화 끝나고 식사하시면서 우리 영화 이야기도 나누시고 좋은 말씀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추석도 행복하시고 그리고 웃음 끊이지 않는 그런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용식 맡은 유재명입니다. 예, 아까 밖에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예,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또 나가셔서 남은 하루 연휴 첫날 마음껏 만, 어, 만끽하시고요. 아, 저희 영화 좋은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당의 연출을 맡은 감독 박희곤입니다.
그 어제까지 무대 인사는 거의 그 여성 관객들께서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됐는데 오늘 오니까 남, 남자분, 남성분들도 꽤 보이시는데 저도 이제 명절 때 집에 가면 어머니하고 한 삼 분 정도만 화기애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상하게 아들들은 그냥 바로 나라를 구한 것처럼 지친 몸, 지친 것처럼 해서 집에 들어가서 자는데 오늘 영화를 즐겁게 보셨으면 오랜만에 어머님, 아버님하고 명당 가지고 대화 삼십 분이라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한 기념으로 관객분들하고 저희 감독님 배우분이 단체 사진 같이 찍는 거 한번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 계시면 위험하니까 배우분들 여기서 돌아주시면 관객분들하고 사진을 한 장 찍겠습니다. 스태프분들 준비해주세요. 그 제가 콜을 하면 찍을 건데요. 후레쉬 터뜨리면 나오질 않아가지고 후레쉬는 조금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후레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그럼 화이팅 포즈 한번 하면서 사진 찍겠습니다. 자, 관객분들 화이팅 포즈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하고 사진 끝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이상으로 저희 무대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